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맑은 계곡과 울창한 숲이 어우러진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여름 산행으로는 최고의 명품 산이고요. 산행 거리가 짧아서 하산 후 물놀이까지 하고 귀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곳은 경기도 오지라고 불리기도 한답니다. 낮은 산이라고 절대 쉽게 봐서는 안 되고요. 석산 계곡을 끼고 있는 소금강 소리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리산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동대문 흥인지문 앞에서 아침 일곱 시에 산악회 버스를 타서 대략 두 시간 달려 소리산 소금강 입구에 내려서 직진으로 가셔야 되는데요. 이곳에서 주차장 거리는 대략 백오십 미터인데요. 소리산 입구 바로 뒤쪽에 주차 공간이 있으면 이곳에 주차하셔도 됩니다. 주차료는 무료입니다. 입구에서 쭉 직진하시면 되는데요. 이곳에서 왼쪽으로 가시면 시원한 계곡이 펼쳐집니다. 앞에 보이는 계곡은 바로 석산 계곡입니다. 이곳에서 징검다리를 건너가셔야 소리산을 갈 수 있는데요. 이곳부터 대략 이십 분은 계곡 옆길로 가시게 됩니다. 계곡길이 너무너무 시원해서 정말 좋았습니다.
바위가 조금 미끄럽네요. 조심조심 가셔야 됩니다. 소리산은 여름 산행으로 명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단체로 오신 분들이 정말 많으셨습니다. 이곳이 계곡 끝자락인데요. 이곳부터 숲길 산행이 시작됩니다. 이곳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가시면 되는데요. 이곳부터 대략 삼십 분 정도는 오르막길로 가셔야 됩니다. 앞에 보이는 바위가 수리바위인데요. 포토존이라 주변에 사람이 많아서 지나가겠습니다. 이곳은 출세봉인데요. 조금 전 소리바위에서 정상까지 팔십 미터라고 봤는데요. 이곳은 팔십사 미터라고 표기되어 있네요. 이곳은 굴에서 바람이 나온다고 해서 바람굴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바람이 휴일인가 보네요. 바람이 전혀 불지 않네요. 저와 더불어 모든 분들이 올 한 해도 무탈하게 지나가길 간절히 빌어봅니다. 이곳을 지나면 약간의 암벽 구간이 나오는데요. 암벽 구간만 올라가시면 소리산 정상이 나옵니다. 이곳은 해발 사백칠십구 미터 소리산 정상입니다. 이곳에서 왔던 길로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계곡길로 가면서 지나쳤던 선녀탕을 보고 오겠습니다. 선녀탕 앞은 많은 분들이 휴식을 취하고 계시네요. 계곡 바람도 시원하지만 물이 어찌나 시원하던지 흐르던 땀이 쏙 들어갔습니다. 이곳은 너무너무 시원해서 쉬었다 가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석산 계곡 중에 이곳보다 시원하고 물수량이 많은 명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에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되는데요. 도로 따라 대략 백 미터쯤 가시다가 무릉도원 돌탑이 보이시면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계리머니라는 식당이 있는데요. 다양한 메뉴가 있으니 도시락 준비 못하신 분은 참고하세요. 이곳은 평범한 주차장처럼 보이지만 왼쪽으로 내려가시면 무릉도원 같은 물놀이장이 펼쳐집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